다음 어떤 점이 있어. 이 마이너스 사에 원이 있지. 원이 어딘가 이렇게 있고 점은 어딘가에 여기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다 접선을 하나 그려달라잖아, 그치? 그죠? 접선 그어달라 그런 거죠, 그죠? 이렇게 접선을 그어주면 생각을 해봐. 이 원이 지금 뭐라 그랬냐면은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이 십이라 그랬거든. 그러면 여기가 중, 원의 중심이 영, 영이고 반지름은 루트 십인 상태잖아, 그치? 맞지? 그러면은 봐봐. 아마 이 직선이랑 얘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에 해당하는 루트 십일걸? 그러면은 직선을 알려면 두 가지 정보가 필요하다 그랬지? 뭐랑 뭐?
큐, 진,
기울기, 지나는 점. 지나는 점은 알지. 기울기는 모르니까 m이라고 둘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러면 얘랑 여기까지의 거리가 루트 십이다. 이렇게 풀면 m이 나오겠지. 그럼 m 딱 쓰면 답인 거죠. 이해됐어요? 두 개 나올 거예요, 당연히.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해됐어? 응. 다른 건 됐어? 응.